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너무 쉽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이거 실례.
총을 잘 쏘기 위해선 뭘 해야 될까요? 당연하게도 aim 연습을 해야 됩니다. 그렇다면 kill을 잘 먹고 교전에서 이기기 위해선 뭐가 필요할까요? 단순히 오른손만으로 aim만으로 하기엔 한계가 있습니다. 왼손 moving, aim을 두는 위치, peeking법, 대기하는 위치 등 많은 것들이 종합되어 교전의 우위를 가지고 갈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 상황들을 보면서 교전에 대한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전진을 나와 mid를 통해 B로 합류하고 있습니다.
아군이 한 명
일 대 삼, 역전하기엔 조금 버거운 숫자입니다. 여기서 교전의 가장 기본되는 팁입니다. 다수 대 일로 싸우지 않는 것입니다. 프로 경기 중에서는 다수 대 일의 싸움을 이기는 것이 보일 수 있지만 저희는 프로가 아니죠. 기초부터 해봅시다. 교전은 항상 일 대 일 상황을 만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적의 위치를 보면 각자 흩어져 있어 일 대 일을 하기에 적합한 상황입니다.
남았습니다.
설대에서 제가 보이지 않도록 짧게 peeking해 일 대 일, 소바의 교전에서 에이디 moving을 지속적으로 가져가면서 일 대 일, 마지막 오멘의 위치는 씨티로 넘어가실 수 있어 잠깐 경계 후 예측되는 위치로 peeking과 끌어치기로 모두 마무리했습니다.
남았습니다.
여기서 기본되는 두 번째 팁입니다. peeking할 때 aim을 두는 위치인데 교전 상황을 다시 보면 사이퍼 위치를 알고 있어 peeking했을 때 사이퍼에게 정확히 aim이 갈 수 있도록 이미 aim이 준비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다음 오멘과 교전할 때도 예상되는 위치에 aim을 미리 가져간 다음 peeking하는 걸 볼 수 있죠. 이렇게 적의 위치를 알고 있거나 예상이 된다면 그곳으로 미리 aim을 준비해야 됩니다. 이번엔 전진으로 교전각을 볼 생각입니다. 이렇게 전진을 나가게 되면 상대 입장에선 off angle이 될 것이고 예측하기 어렵겠죠.
낙하기.
아야, 야세, 야! 한 번씩 상대의 허를 찌르기 위해 나가는 것도 좋습니다. 이렇게 한다면 상대는 무식하게 러쉬를 뛸 일이 줄어들게 되겠죠. 이번에도 발소리를 듣고 미리 aim을 가져간 상태에서 peeking 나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라운드 조금 아쉬운 게 사이퍼가 조금만 봐줬다면 충분히 살아올 수 있었는데 이건 제가 미리 브리핑하지 않은 게 조금 아쉽네요. 교전을 이겨 게임을 쉽게 이기기 위해선 정보를 빠르게 모으는 것도 중요합니다. 제가 있는 곳엔 척후대가 없으니 전 몸으로 정보를 따야 되는데 항상 상대가 있을 거라 생각하고 나가야 됩니다.
Mid mid.
Why me? Why me?
Library library.
C J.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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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Mid mid.
까불지 마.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여기야. 실망해.
정보를 빠르게 모은다면 kill을 쓸어담는 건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도 뒤로 돌아갈 예정입니다.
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
둘로 분리되었어.
Eh, maybe.
또 뛰나?
Main까지는 항상 경계하면서 나가고 체임버만 정보가 없는데 있다면은 mid 또는 A main일 것입니다. Mid는 배제하고 아스트라 궁은 모든 사운드를 차단하기 때문에 빨리 뛰어갑시다.
있을 것 같은데 일단은 없다고 생각하고 가자.
스파이크 설치.
발소리가 들리기 시작하는 부분은 걸어가야겠죠.
Maybe swimming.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이건 상대 체임버가 못한 게 트레이드 마크도 설치하지 않았는데 뒤를 보고 있지도 않았으니 쉽게 kill을 먹을 수 있었습니다. 아스트라와 교전에서는 지속적으로 에이디 moving을 가져갔습니다. 꼭 기억하세요. Moving은 상대방 총을 피하는 것도 있지만 내 aim을 정돈하기 위한 것도 있습니다. Mid를 보고 있는데 오퍼가 있다면 되도록 먼저 peeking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Mid many enemy 레이나 Z Z P
아무리 잘 쏴도 저희는 작은 머리를 쏴야 되는데 오퍼는 몸만 맞추면 되니 오퍼가 훨씬 유리하죠.
in mid C mid
더 내미지 않고 상대가 들어오는 것만 교전으로 풀어봅시다.
what?
상대는 오히려 mid를 더 먹으려 하는데 소바에게 막힌 것 같죠. 같이 싸먹어봅시다.
Two B.
남은 적은 전부 B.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궁 쓰고 baiting도 아니고 그냥 도망간다고?
I can smoke, I can.
팀을 버린 세이지까지 잡으면서 라운드를 가져왔습니다. 교전이 좀 익숙해졌다면 팀의 도움을 받아봅시다. 상대가 C로 온다면 구루가 빙을 던져주기로 약속해뒀습니다.
내가 소리 들릴게. 소리 듣고 알려줄게.
그럼 전 상대가 빙을 맞았을 때 peeking을 나가면 되겠죠.
여기
어, 비 쪽 아니야?
세 명, 여기 세 명, 빙!
오, 엄청 많다.
더 나가면 상대는 경계를 심하게 하고 있어 금방 죽을 게
오래 잠.
그냥 차라리 미, 밀어버리는 게 나을 것 같아.
뻔합니다.
여기 레이저하고 레이나 온다.
들어왔다, 레이즈? 레이즈냐?
뛰어오는 레이즈를 잡고 지원봇보다 사이트에 들어온 적을 먼저 잡았습니다.
개코인이야? 육십사?
총은 되도록이면 스킬과 사람 중 사람을 먼저 잡는 게 좋습니다.
설 끊을게. 설 끊었어.
있어봤잖아요.
그 다음 설을 끊어도 늦지 않습니다.
들어왔는데
C지점 스파이크 발견.
뭐지?
어, 없다.
잘못 들었나 보다.
메인 메인.
Sorry.
C지점 적 발견.
이 쇼티 뭐임?
오, 뒤.
뭐야?
<laughs>
어, 뭐야?
재장전 중.
나이스.
상대가 총이 짧은 라운드라 아울러를 효과적으로 쓸 수 있겠죠. 천천히 각을 체크하면서 전진을 나가고 있습니다.
하나, 둘.
A 하나.
C 천천히 밀어올게. 내 클로브 안 찍혔다 아직.
어, 다 칠게요.
클로브가 안 찍혔어요 지금.
여기 사운드, B 앞에 사운드 하나 나.
음, 뭐라. 나이스.
Nice.
잡았고 클로브 잡았고 다 그럼 A 찍혔던 친구들.
남은 적은 모두 A, 사이트가 뚫린 것도 아니니 여기서 뒤만 묶어주면 됩니다.
저번에 하나 있을 아마.
어, 이러면 A 쪽.
A 나오는 거 보고 있어 지금. 여기
여기
어, 사운드 하나.
레이나.
레이나, 레이나.
하나 사운드, 내 앞에 사운드.
레이나.
점픽이나 짤pick을 하는 게 타이밍을 뺏기 위해 하는 건데
이쪽에 고립돼 있나 본데?
그냥 우리 다, 다 먹었어, 다 먹었어, 다 먹었어.
응.
속지 않죠.
Nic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준비 완료.
하나 더. 한...
가끔 저 tier분들을 보면 주총기의 총알이 다 떨어지면 장전이 끝날 때까지 기다리는 경우가 있던데 그럴 땐 그냥 권총을 들어서 싸워주세요. 사이트를 먹히고 retake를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네. 어.
어, 그거 맞아요?
아, B 한 명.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님들 B 밀렸어요? 조심.
B 확인.
지금 한 명 없어요. 두 명이야. 많아봐야
야, 위 하나, 위 하나, 위 하나.
아, 백십인데, 레이즈. 레이즈.
레이나 삼십.
나이스.
브리핑을 듣고 박스 위 레이즈를 잡고 클로브의 위치를 확인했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폭파 하나?
어, 아니다, 딱 아니다.
또 하나?
그냥 해체, 해체.
가봐야겠다. 어, 해줘도 돼요.
누가 탭을 해야 돼. 야, 야, 탭!
저희는 해체만 하면 이기는 싸움, 연막도 쳐졌으니 글러브는 해체자를 잡기 어렵고 벽 때문에 돌아갈 수도 없습니다. 그럼 무조건 클로브가 들어올 수밖에 없으니 제가 내밀지 않고 빨아들이면서 싸우면 되겠죠.
왜?
아야, 탭을 해야 돼, 탭을 해야 돼!
사, 사, 사.
나이스.
어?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뭐 할래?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아, 이드 이거. <laughs> 해주려고.
아, 이 들고 너무 경, 경건하게 있어.